자, 구백구십육 번입니다. 가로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, 세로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에서요. 자, 가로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고요. 세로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요런 직사각형이 있었습니다. 그죠? 자, 가로의 길이를, 가로의 길이를 이 센티미터만큼 늘리고요. 그죠? 세로의 길이를 어, 엑스 센티미터만큼 늘렸대요. 엑스 센티미터만큼 늘렸답니다. 그럼 요런 직사각형이 됐겠죠? 그죠?
네.
자, 어, 늘렸더니 그 넓이가, 그 넓이 어떻게 구해요? 세로는 오 더하기 x고 가로는 오가 됐죠. 이거 두 개 곱하면 넓이다. 그지? 그 넓이가 처음 넓이는 지금 얼마야? 오, 삼, 십오였네. 처음 넓이에 몇 배가 됐대? 네 배가 되었답니다. 이해합니까? 됐어요?
잠깐만.
자, 양변을 똑같이 오로 나누니까 얘가 지금 삼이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오 더하기 x가 사, 삼, 십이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x의 값이 얼마라는 걸 알아요?
칠.
칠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. 그죠? 칠 되겠습니다. 정답 칠입니다.